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삼 년 동안 모태솔로로 살아온 직장남이에요. 여태 제대로 된 연애를 못 해봤다고 하면 다들 깜짝 놀라세요. 멀쩡한 사람이 왜 연애를 못하냐고 의아해하시죠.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사는 게 바빠서나 관심이 없어서 아니면 인연이 없기 때문에 그렇겠죠. 누군가가 곁에 없어도 딱히 외롭지도 않고 사는데 지장이 없었으니까 이렇게 혼자 지내고 있나 봐요. 학창시절부터 아웃사이더 기질이 있어서 친구들과 어울리기보다 혼자인 게 편하고 좋긴 했어요. 사람들은 연애를 안 하면 성격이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저는 그냥 남에게 피해주기 싫어하고 혼자 지내는 게 익숙한 평범한 사람일 뿐이에요. 그렇다고 살아오면서 단 한 번의 인연도 없었냐고요. 그건 또 아니에요. 대학에 입학하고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함께 어울려 다니던 여자 후배가 있었어요. 재수를 하고 들어와서 한 학번은 아래였지만 나이는 동갑이었죠. 그래서 선후배와 친구 사이를 오가며 편하게 지냈어요. 하루는 그 친구가 제게 툭 던지듯 고백을 하더라고요. 술을 마시기도 해서 처음에는 장난인 줄 알았죠. 그런데 취중 진담이었나 봐요. 사실 저는 그 후배에게 친구 이상의 감정을 느낀 적이 없었어요. 같이 있으면 편한 게 사랑이라면 할 말이 없는데 정말 딱 그 정도였거든요. 더군다나 군입대를 앞둔 시점에서 한 여자의 발목을 잡고 희망 고문을 주기도 싫었고요. 조심스럽지만 예의 있게 거절했고 그렇게 인연이 끝났어요. 군대를 제대하고 복학을 하고 나니까 캠퍼스에는 모르는 얼굴들이 가득하고 낯설더라고요. 그래도 아웃사이더의 기질을 발휘해서 혼자 잘 먹고 잘 살았어요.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하면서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어요. 바늘구멍을 뚫고 대기업에 취업하고 나니까 소개팅 자리가 밀려 들어오더라고요. 이제는 취업도 했으니 여유롭게 누군가를 만나보자는 마음으로 열심히 소개팅에 나갔어요. 그런데 번번이 퇴짜를 맞았죠. 자꾸 거절을 당하니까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라는 마음으로 나간 소개팅에서 너무 마음에 드는 분이 나온 거예요. 처음으로 이성적인 관심이 들면서 이 여성분과 잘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열심히 이야기를 하고 맛집을 찾아가고 시종일관 밝은 미소로 화답하고 정말 최선을 다했죠. 그런데 또다시 퇴짜를 맞았어요. 이젠 화가 나더라고요. 만남을 거절하신 이유가 뭐냐고 물었더니 저보고 센스 없고 여자를 너무 모른대요. 사람이 사람을 만나는데 뭐가 그렇게 어렵고 복잡한 건지 모르겠어요. 다 귀찮고 싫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이후부터는 아예 소개팅 자체를 나가지 않았어요. 삼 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흐르고 승진 시즌이 다가왔어요. 저는 부서 특성상 자격증 준비까지 겹치면서 퇴근 후 도서관에서 붙박이처럼 생활을 하고 있었죠. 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다가 잠시 화장실에 다녀온 사이에 누군가 제자리에 메모 하나를 붙여놨더라고요. 딱딱딱 펜소리가 신경 쓰이니 주의해달라는 메모였어요. 미안한 마음이 들어 두꺼운 책을 아래에 받치고 공부를 했어요. 그런데 다음 날 같은 글씨로 또 다른 메모가 남겨져 있는 거예요. 의자를 끌 때 시끄러우니 조심해달라는 내용이었죠. 내가 그렇게 남에게 피해를 주었나 싶어서 더욱 조심했어요. 또 며칠 후 같은 글씨에 쪽지가 붙어 있는 거예요. 조심해줘서 공부가 잘 된다며 고맙다는 내용이었어요. 뭐지 싶으면서도 그래도 불편함이 줄었다니 다행이다 싶었어요. 또다시 며칠 후 메모가 붙어 있더라고요. 계속해서 메모가 붙어 있으니 이제는 좀 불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공부하러 온 곳에서 장난하는 건가 싶기도 했고요. 메모를 읽지 않고 다른 자리로 이동해서 공부를 이어갔어요. 도서관이 문을 닫을 쯤 집에 가려고 나오는데 누군가 제게 캔커피를 쑥 내밀더라고요. 자그마한 키에 수수한 옷차림을 한 여학생이었어요. 고맙다고 하는 사람 마음을 왜 무시하냐고 대뜸 따지면서 울먹이더라고요. 이 학생이 왜 이러지, 뭐 하자는 거지, 무척 당황스러웠어요. 일단 학생을 진정시키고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이어갔어요.
어려 보여서 학생인 줄 알았더니 몇 년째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이십 대 후반의 여자분이더라고요. 퇴근 후 도서관에 다닌 지 한 달 정도 되었는데 평범한 제가 그 여자분 눈에 띄었나 봐요. 마음에 들었고 친해지고 싶어서 일부러 메모를 남겼던 거라고 말하는데 뭐라고 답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번번이 소개팅에서 차이면서 여자들한테 나는 정말 별로인가 보다 싶었는데 나 좋다는 사람을 보니 신기해서 다시 보게 되더라고요. 사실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 여자분의 용기도 멋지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도서관에서 매일 만나니까 앞으로 친하게 잘 지내보자고 했어요. 그날 이후로 그 여자분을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게 되었어요. 혹시 이상한 사람은 아니겠지라는 의심이 들었던 것도 사실인데 알고 지낼수록 괜찮은 사람이더라고요. 평범하면서도 강단 있고 수수하면서도 매력이 있는 여자였어요. 오랫동안 혼자 지내오다가 이렇게 저녁 되면 누군가와 같이 저녁도 먹고 일상적인 대화도 나누니까 좋더라고요. 그동안 모르고 지냈던 인간적인 온기 같은 걸 느꼈거든요. 휴지가 물에 스며들듯 그 여자분에게 점점 젖어들었어요. 그 여자분과 저는 서로의 목표를 응원하며 매일 도서관에서 만나 공부를 했어요. 저는 무난히 승진을 하고 자격증까지 취득했지만 안타깝게도 그 여자분은 또 공무원 시험에 떨어졌어요. 계속해서 실패를 하니 자신이 너무 무능한 것 같다고 자책을 하더라고요. 괴로워하는 그 여자분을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 여자분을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힘든 상황인 거 알지만 함께 이겨내보자고 부족하지만 당신의 우산이 되어주고 싶다고 용기 내어 고백을 했어요. 그 여자분이 감동을 하면서 울더라고요. 여자를 처음으로 품에 안아보는데 얼마나 떨었는지 몰라요. 저도 모르게 이 여자분을 좋아하게 되었나 봐요. 사실 고백 멘트도 정말 많이 연습한 거예요. 진심으로 이 여자분에게 위로와 위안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여느 연인과 다를 것 없이 알콩달콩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제가 모르는 게 많고 서툴다 보니 그녀가 이끌어가는 면이 컸지만 그래도 이해해주니까 마음이 편했어요.
다 괜찮다고 밝게 웃어주는 그녀가 참 고마웠어요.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기념일 밤은 너무 긴장을 한 탓인지 실수의 연속이었어요. 하지만 부드럽게 감싸주고 자연스럽게 리드해주는 그녀 덕분에 난생 처음으로 충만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그녀는 정말 매력적이고 아름다웠어요. 사랑이란 어떤 감정일까 늘 궁금했는데 이제는 알 것 같아요. 받기보다 한없이 주고 싶고 주고 나서도 더 주지 못해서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더라고요. 그렇게 그녀는 저의 첫사랑이 되었어요. 첫사랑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말이 있지만 지금 마음만 변함없이 지켜간다면 이 사랑 꼭 이룰 수 있을 거라 믿어요. 지금처럼 앞으로도 오래오래 그녀와 행복하게 사랑하면서 살 거예요. 이 소중한 사랑을 꼭 지킬 거예요.